야.
이게 이 대 이.
좋은
야, 진성이 저번 주에 술 많이 먹어가지고 많이 못 뛰어.
쟤 한수지 골키퍼.
어?
한수.
아, 뛰라고.
아니요, 원길이.
아니, 원길이.
아, 원길이?
원길이.
그것도 짜증내냐.
저 짜증냈어요? <laughs> 짜증 안 냈는데?
없는데? 없는데?
오늘 아까 기현이가 못 막아서 그래.
어우씨.
원길, 아, 그런가? 어.
한수 아니야?
아, 다쳐. 우리 선수들
원길이, 원길이.
원길.
다쳐. 내가 형이 집어줄게.
원길.
저기 있네.
원길.
응, 저기 있어.
야, 여기 다 녹음된 거 아니야 지금. 큰일
응, 그러니까요.
너
났다, 큰일 났다.
아, 짜증낸 거 들렸나?
짜증내냐?
비 안 오잖아. 너 안경 닦으면 돼. 너 안경 때문에 그래. 땀이구나. 그래. 아니, 너 안경 때문에
손으로 던져라, 용호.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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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걸렸다. 아웃이었어, 아웃.
비 오니까 많이 때려, 선호야. 태규도. 너는
어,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어.
잘했어.
야, 그냥 무조건.
아, 나이스, 나이스. 그래. 태희가 원래 저렇게 많이 뛰었나?
원태가 때려, 원태가 때려.
와, 씨.
차라리 원태가 지고, 원태가 지고.
야! 바로! 나이스!
박수정이 지금 피글로 막는 그 작전이야?
너, 너 마음 바꾸지 마, 너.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유이가.
그래, 한빈이 집에 가는 거야, 영호야? 한빈이 집에 가는 거야?
비 오는데 와가지고는 힘들게 차는 집중해.
오, 큰일 날 뻔했어. 오, 위험했어.
앞에, 앞에 보고. 앞에 봐.
이거 가봐. 그지? 쫄로 가면 돼. 나, 내가 여기서 노는 거야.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집중해, 많이 뛰어.
태규 나이스. 잘했어, 태규야.
그리고 우리 사람 많으니까 많이 뛰어. 그래. 야, 원래 뒤에, 뒤에, 뒤에. 대진이 끝까지 가야 돼.
어, 아. 오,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사람 봐, 사람, 사람 봐. 하지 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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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현이 강화했어 지금.
김재성, 김재성.
패스가 그게 뭡니까?
기현아, 약속 지켜라.
데브라이너 씨.
기현이 약속 지켜.
어우.
기현이 나가있다, 기현이 나갔어. 야, 근데 지더라도 많이 뛰고 나와.
앞에 봐야 돼, 앞에 봐야 돼, 앞에 봐야 돼. 거기 뒤를 보면, 뒤를 보면 안 되는 거야. 앞에 봐야지.
야. 야, 뭐야.
그래, 슛할 거 하고.
Cutback!
아. 이렇게 해도 되나, 이거?
인규, 인규. 어? 풋볼리그 보는데 빨리 현만이 형 넣어 이제.
현만이 형.
몇 개 때만 들어가는 거야.
와, 오늘.
살려 살려. 원태 나이스. 와, 죽였다 죽였어. 무리 안 해도 돼, 무리 안 해도 돼.
여기 뭐 그만그만 깊게 하네. 와우. 형 침착해, 침착해.
여기 약간 이벤트 경기처럼 하는데?
야, 침착해.
리그처럼 안 하고?
아, 성진이 침착해. 아, 성진이 좋아, 좋아. 침착해, 침착해.
와, 씨.
왜 이렇게 올려서 해?
달고 가, 달고 사이드로 가, 사이드로 가, 사이드로 가.
아, 다리가 너무 길다.
아.
어우씨 어우씨.
와우.
코너. 그래. 와,
와.
왜 숨어 있어? 보이는 게 있어야지.
저기까지 뛰어갈 필요 없는데.
누구야?
상봉이 힘 빼잖아. 그냥 해결해봐.
어차피 두세 명 있는데.
형아, 쉬었다 들어가자.
어,
와! 형, 형, 수비 위주로 봐줘. 수비 같이 봐줘야 돼.
오. 와!
현만이 언제 들어왔어?
그 마지막 기회였대.
현만이 언제 들어왔어?
현만이 형 아니야.
발목 발목 양말 누구야? 현만이 형 아니야?
야, 야, 현만이 형 양말 하나 사줘라 누가.
걱정 불량 아닌가 이거?
어? 축구 양말.
이준호 일로. 아유. 나이스. 아.
야, 골대 왜? 야, 골대 저기야. 저기다. 골대 저기야.
사람, 사람. 집중해야 돼, 집중. 다칠 수 모른다.
그럼 D져스는 우리 하나?
해요, 해요.
좀 편하겠는데.
또, 또, 또 그러다 질 수가 있어요.
와.
돌려, 볼 좀 소유해봐. 그래서 우리 이 대 영이야, 이 대 영. 키퍼 없다.
배터리 가라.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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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그냥 나와, 그냥 나와.
미끄러워서 그래.
아, 미끄러 미끄러. 안 돼, 안 돼.
한 가지?
나 저만 알아.
거기 미끄러워.
오!
오!
오, 빠르다!
이거 골인데.
아.
골대로만 차, 골대로만.
상욱이는 왼쪽.
아니 조금 잘해도 그런데 우리 좀 우리도 좀 봐주라.
골대로 치면 하나는.
오우! 아, 저거 사고 싶다.
에, 패스했어야 되는데.
어, 네, 네. 야. 아. 아.
왜 이렇게 볼을 못 받아?
됐다. 아. 오. 아, 헤이. 오.
이거 뭐야 이거? 빅 찬스.
아, 헤이. 이거 뭐 저런 거 사야 되는 거 아닌가? 케이스? 하드 케이스.
일단 써줄게.
음, 이거 김하준이 저번에 이십만 원 넘게 썼는데 이거 망가져서.
어, 또 샀어? 새 거야?
아니, 에이에스 받았어요. 안 돼가지고. 와우!
아,
아, 미끌려, 미끌려.
음.
상봉이 오늘 볼터치 왜 이래?
미끌려, 미끌려. 물 묻어서 그래.
중국 갔다 와서 그런가 봐.
아, 중국이 문제야. 우리 여, 지난주 영웅 중국 갔다 와가지고 그랬는데.
음.
준이도 중국 갔다 왔잖아.
아, 진짜요? 진짜 중국.
와이, 와이프가 저희 집이 홍콩이야.
아, 홍콩. 홍콩, 어, 홍, 영국? 아. 오우.
태영이도 중국 갔다 왔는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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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좋았는데 지금.
바로 봐, 바로 봐, 바로 봐. 레프리 있잖아, 레프리.
야. 야.
좋다.
야!
아, 아깝다.
아.
하나 하나 계속 줘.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바꿔 가야지. 바꿔 가는 사람이 없어.
자, 승현이 왼쪽으로. 승현이
바꿔 보이게 있어요. 보이게 있어야 돼.
못 돌게, 못 돌게, 못 돌게, 못 돌게.
야, 이거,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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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괜찮아? 괜찮아? 너 발 꺾인 거 안 꺾였어? 오!
야, 다리가 왜 이렇게 짧아?
한 평, 한 평, 한 평.
정만이 형.
상욱이 형, 상욱이 형. 아. 와, 패스 돈다.
아, 여기 뭐 노장 둘이 아주 노련해. 어?
<laughs> 어우, 오! 아, 저거 씨, 저거. 저기서 왜 저렇게 급하게 쳤어?
와! 잡고 해, 잡고 해.
아, 좋다.
바로 공바, 공바.
와, 막았어, 막았어. 맞다. 막았어, 이거.
저 아닌 척 하는 게 더 파울 아니야?
파울 몇 개예요?
파울 첫 파울 네,
지금 몇 개째예요?
조심, 조심, 조심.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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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우, 들어갈 뻔했어.
상욱이 형, 상욱이 형 돈다, 상욱이 형.
아, 나갈 필요 없어, 우리.
이러면 위험하다고.
재밌게 봐. 바로 차라고, 바로 차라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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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저렇게 하면, 아. 쉬워, 바로 차야지. 아이, 아우, 달리기 너무 많이 했어. 달리기 하면 저렇게 된다니까? 어, 뭐야, 뛰기만 하고 저거. <laughs> 뛰.
레프리! 사 초 넘었어. 아니라고? 왜 아니야?
그렇게 패스하면 안 되지. 위험한 패스는.
됐다. 어우, 그냥, 위험. 어우, 위험.
내가 왜냐면
어우.
힘들겠다.
어디요?
상욱이.
어.
교체할 사람도 없고.
어, 됐다! 아.
어머나! 아.
쟤 자꾸 혼자 이 대 일해.
원길이지.
응, 따닥.
원길이, 원길이.
원길이, 원길이. 상욱이 작전이야, 이거.
어?
꼴등에서 트레이드. 나이스.
아, 깨비, 깨비, 깨비.
상욱이 잘 돈다.
음.
저게 돌기가 어려운 건데. 방금 돌기가 어려운 동작이었는데 잘 돌았어.
이렇게?
어, 저기, 저기, 저기 스텝이 안 나와.
어. 쟤 맨날 연습하잖아요.
잘, 잘한 거야, 저거. 저렇게 도는 스텝
아우.
네, 너무 멀어가지고.
너 자꾸 날 피해.
저, 아, 그래, 그래.
여기서부터 이렇게
아, 이거 찍, 찍으려고.
주고받아.
어우!
나를 자꾸 피하더라.
응, 그래, 아니. 몇 분, 몇 분까지 지금 시간 안 보이네.